자, 지금은 앞 중심과 뒷 중심을 잇는 드로즈형을 했다면 이제는 옆선을 이어주는 드로즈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Y존이 조금 더 편하게 되겠죠. 자, 우리는 어, 섬유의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어, 원단의 인장 강도를 계산해서 이렇게 어, 옆선이 이어져 있는 앞중심을 재봉해주는 음, 패턴에서 인장 강도를 없애주어서 이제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섬유마다 그게 좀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영 점 팔, 영 점 칠오, 영 점 팔오 뭐 이런 수준의 스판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을 알겠죠. 우리가 처음 삼각 팬티 기본형을 그렸을 때 섬유 수축분 해가지고 원래 허리선에서 힙선에서 어, 섬유 수축을 하기 위해서 삼 센티미터씩을 빼줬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만들기 위해서 어, 섬유 수축분이 삼 센티미터라고 어, 확인을 하고 가정하에 만듭니다. 섬유 수축분 삼 센티미터를 각 앞판과 뒷판에서 빼주겠습니다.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와 여기서 또 삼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서 빼줬습니다. 삼 센티미터와 삼 센티미터. 원단에 따라서 그기보다 훨씬 많이 빠질 수도 있고 적게 빠질 수도 있고 그 원단에 따라서 다르다는 걸 알고 있으시죠? 이렇게 빼주셨죠? 음, 그러면 이 삼 센티미터와 이 삼 센티미터를 뺀 이 정도가 뭐 웬만한 스판력을 가지고 있는, 스판력을 가지고 있는, 어, 원단들의, 어, 그 드로즈형 패턴이 되겠죠. 섬유마다 차이는 있지만 평균 값으로 했을 때, 자, 자, 이제, 어, 전지를 이렇게 작게 전지의 사분의 일 정도를 접으셔서 한 번 더 접으십니다. 이렇게 접으셔서 방금 접었던 선, 네, 요 삼 센티미터 빼준 선 있죠? 여기 삼 센티미터 빼준 선 여기를 놓고 따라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그렸고 요 지점 표시해 주시고요. 요 지점이 있었죠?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 앞쪽 크러치 지점에서 크러치 지점에서 최소한 오 센티미터 표시하십니다. 최소한 오 센티미터. 왜? 크러치가 십, 십 센티미터 조금은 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최소 크러치가 십 점 이 센티미터는 되어라라는 거 있었죠. 그러면 자기의 취향에 맞는 크러치 크기가 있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뭐 이 센티미터든 삼 센티미터든 조금 더 이제 자기 취향에 맞는 크러치 분량을 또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최소 오 센티미터 이상 내 취향에 맞는 크러치 분량까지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여기 이제 앞판이었죠. 자, 그러면 얘를 오려 보시겠습니다. 오려 보시고, 자, 이러면 여기에는 앞판만 있는 셈이죠. 앞판만, 좌우에 앞판만 있는 셈입니다. 음, 크러치 부분 자르시고요.
그럼 접은 선, 접은 선 얘도 자르실 겁니다. 제가 가위가, 종이 가위가 어디 갔는지 모르고 지금 이제 재단 가위로 자르고 있는데, 여러분 재단 가위로 자르지 마십시오. 재단 가위는 재단할 때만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앞판에 두 장이죠. 앞판 두 장. 얘를 갖고 이제 앞판에 중심선이 이어져 있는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앞판을 두 장을 겹쳐서 예, 그린 후에, 옮겨 그린 후에, 어, 두 장을 오렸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두 장 오린 게 들어갈 정도의 종이 크기를 하나 준비를 하셔서 세로로 중심선을 하나 잡아 놓으십니다. 자, 요 중심선으로 해서 방금 우리가 오렸던 패턴에 여기 앞 중심 있죠? 얘를 이렇게 맞춰 놓으십니다. 최대한 중심에 가깝게, 최대한 중심에 가깝게. 그죠? 음. 그 다음 반대편, 반대편도 하나 있었죠. 걔를 얘와 대칭으로 놓으십니다. 같은 분량만큼 접어지게, 같은 분량만큼 여기서 일 센티미터 나갔다면 얘도 일 센티미터 되게, 같은 분량만큼 두 개가 이제 동일해지게 놓는 거죠. 이쪽과 이쪽이 서로 평행이 됩니다.
중심선을 하나 맞추어서 좌우가 똑같이 붙여주시면 어, 이미 모양만 봐도 뭔가 우리가 해야 할 거와 거의 흡사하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앞 허리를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앞 허리를 이 부분이, 그죠? 이 부분이 이렇게 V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조절해 주십니다. 그럼 요는 대칭으로 똑같이 해주셔야 되죠. 대칭으로 해주시면서 가운데 부분은 수평이 되도록, 여기는 직각, 직각이 되면서 허리 부분을 이렇게 수평으로 고쳐 주시고요. 자, 다리는 요 다리를 이용을 그대로 해야겠죠. 그러면서 예, 이 부분, 이 부분을 이제 고쳐 줄 겁니다. 이 부분도 이거 뾰족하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둥글게 해주시겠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그려주시고, 이쪽은 허리가 맞죠? 허리 맞고 이쪽도 허리가 맞습니다. 자, 이제 제 가위는 어디로 갔을까요? 중심을 맞춰서 좌우가 똑같아야 되니까 두 개를 같이 오려주시면 앞 중심이, 앞 중심이 연결이 되어 있고 양쪽 옆선을 이어줄 수 있는, 어, 드로즈의 앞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사이즈를 재어 놓으십니다. 여기가, 어, 저는 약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여기 약 십 센티미터 적어 놓으시고요. 자, 요것도 버리시면 안 됩니다. 가지고 있으시고요. 자, 그 다음 뒷판도 동일하게 작업을 하십니다. 뒷판도 이렇게 종이를 접으셔서 삼 센티미터 섬유 수축분 빼고, 그 다음 크러치 부분, 뒷판의 크러치 부분은 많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아시죠? 요것도 이제 취향 따라 다릅니다. 따라 그려주시고, 여기는 오 센티미터 지점, 여기도 오 센티미터 지점, 얘도